네, 개념원리 미적분 일 사십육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워질 때 다음이 b로 수렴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워지면 분모가 영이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수렴을 하려면 분자에도 영인자가 있어서 영인자를 없애야 한단 말이에요. 그치? 그럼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간다고 하면 구 더하기 삼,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삼에이가 영이어야 됩니다. 즉 삼 마이너스 삼에이가 영인 거니까 a가 바로 일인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리고 나서 루트 x제곱 빼기 x 빼기 삼 더하기 일엑스가 되는 거고요. x 더하기 삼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. 근데 영인자를 없애야 한다 했잖아. 아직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유리화를 해서요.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삼 마이너스 x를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분자는 이거 제곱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없어질 거고요. 분자가 마이너스 x 더하기 삼만 남아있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럼 이제 분모 분자에서 x 더하기 삼인 영인자를 제거하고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어보면 되겠죠. 아까 여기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 루트 구, 즉 삼이었단 말이야. 그리고 얘는 플러스 삼이 되겠네요. 그리고 남아있는 게 뭔가요? 여기에서 지금 어, 유리화하고 나서 없애고 남은 거 요거 마이너스 일만 남았잖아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 되었겠네요. 근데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문제의 정답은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